네, 안녕하세요. 세움 디자인 하우징입니다. 에, 오늘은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이런 상황에 예, 아주 단비처럼 아주 어, 그런 오늘 상황입니다. 오늘 단비 무더위가 계속 됐는데 오늘 갑작스럽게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세움 디자인 하우징에서 여러 가지 뭐 농막이라든가 세컨하우스, 주말주택, 그 다음에 펜션 용도, 이런 용도로 집을 많이 짓고 있는데, 이렇게 쭉 보시면 이 전시장에 여러 가지 모델이 이렇게 쭉 있는데요. 예, 오늘은, 오늘은 예, 예쁜 농막이 하나 있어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도 새로 신제품, 신제품이 나와서 이렇게 이제 모델하우스로 쓰고 있는 거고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소개할 모델은 여기에 예, 외부 치장이 아주 심플하고 예쁘게 우드 치장이 되어 있는 이 제품입니다. 예, 복층 농막이죠. 복층 농막. 예, 삼 미터에 육 점 오 미터, 또 다락이 한 세 평 정도 되어 있는 복층 모델을 하나 소개합니다. 예, 그래서 외장은 이렇게 우드 치장이 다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측면과 배면은, 배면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초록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페인트가 이 마감이 되어 있는 가성비 좋은 이 농막을 오늘 하나 소개합니다. 예, 그래서 전면에 보시면 예, 커다란 픽스창으로 예, 개방감이 좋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전면에 포인트 등이, 예, 간접등이 이렇게 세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전면 이쪽을 보시게 되면, 좌측면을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이 포치 공간처럼 예, 이렇게 예, 지붕과 벽과 바닥에는 데크까지 깔려 있어서 이 비가림이나 이렇게 운치도 있고 아주 예쁜 이 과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여기 앉아서 이렇게 저 멀리 멍, 멍 때리는 공간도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커다란 픽스창으로 개방감이 좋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여기는 방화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이 포치 공간까지 만들어진 이 사이즈가 삼 미터에 육 점 오 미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도어락도 전자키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를 들어가 보시면 이 바닥은 이 전기 온돌 판넬로 이 모노륨으로 아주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저기 마주 보이는 공간이 기역자 싱크대, 또 이쪽에는 드럼 세탁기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져 있고요. 또 위에는 이 상부장을 설치하지 않고 답답하니까 이렇게 선반으로 이 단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쪽 면은 다락으로 올라가는 또 계단이 있고요. 계단이 있고요. 다락으로 쭉 올라가는 계단. 예, 이렇게 보시면 또 이제 여기에 이제 화장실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저 건너편에는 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계단창, 계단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여기는 전자레인지, 밥통, 밥통을 이렇게 예, 연저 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하나 만들어져 있으니까 예, 농막에는 예, 이런 필요한 공간들이 많이 필요하지요. 예, 여기는 뭐 침구라든가 또 내지는 위에는 이 간단한 옷이라든가 이렇게 걸 수 있도록 붙박이장이 만들어져 있고요. <clears throat> 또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바닥도 이 진해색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사각 세면대, 예, 위에는 거울이 있고요. 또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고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고 또 이렇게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수건장이 있고 또 여기는 수건을 걸 수 있는 공간. 예, 그래서 천정도 이렇게 매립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편백 누바로 이 화장실이 천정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화장실 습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빨아당기고 냄새도 없는 편백 누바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벽은 마그네슘 보드라고 해서 예, 굉장히 오래 단열이, 단열 내지는 예, 습, 습기나 이런 거를 잘 커버할 수 있는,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대리석 무늬가 나는 이렇게 마그네슘 보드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화장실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거실, 거실 이 모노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저렇게 보시면 커다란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뒤에는 환기창, 또 저 끝에 보시면 이렇게 무드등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정말 내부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그래서 전면 창도 이렇게 커다란 픽스창으로, 통창으로, 예, 액자처럼 저 멀리, 예, 바라볼 수 있는 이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다락으로 올라가는 이 다락 부분입니다. 다락 부분. 이 천정에도, 천정에도 이렇게 매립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정말 깔끔하고 심플하지요. 예, 그래서 이 층 다락을, 다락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 바닥은 이 나무 무늬로 이렇게 깨끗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다락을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 다락 천정도, 천정도 이렇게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 무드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분위기가 너무 좋죠. 그 다음에 또한 간접등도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어른들 한 세 명 정도는 충분히 예, 취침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저기 장판 조절기, 전기 판넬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예, 오른쪽 편에 환기창이 있고요. 저쪽 뒤쪽에가 이렇게 픽스창이 들어 있고요. 예, 그래서 이 다락까지 만들어져 있는 이 제품은 벽 두께가 이백 밀리미터, 그 다음에 천정 두께도 이백 밀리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내부에 우레탄 폼이 한번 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로폴 단열재가 들어 있고요. 예, 그래서 정말 심플하고 예쁜, 예쁜 복층 농막을 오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포치 공간도 아까 들어오면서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신발 벗는 공간이 비를 안 맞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천정과 벽이 우드색으로 해서 이 포치 공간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이 단열 성능이 너무너무 좋고요. 전국 어디나 다 배달 가능하고 또 전화 주문에서도 많이 제품이 나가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가성비 좋게 예, 우레탄 폼 단열과 또 스티로폴 단열과 벽 두께가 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 이 제품이 가성비 좋게 출고가 되어서 예, 오늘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실은 한 이천이백 정도 이 받아야 되는 사항인데 단열재라든가 예, 이 층에 다락이라든가 모든 걸 심플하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 이천이백에 지금 출시를 해야 하나 요즘에 경기도 안 좋은 상황에서 이 할인 판매를 천구백팔십에, 천구백팔십에 이 제품을 판매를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싱크대도 기역자 싱크대, 선반, 또 뒤에는 인테리어 자재로 특수 코팅이 되어 있는 이 타일 대신에 이렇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앞에도 보시면 이렇게 아트 월 모양으로 심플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백에 판매를 해야 하는 제품인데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어, 실제 이 고객님들의 이 생각을 반영을 해서 천구백팔십만 원에 예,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할인해서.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농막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충분히 상담을 해드릴 수 있고요. 또 현장에 오셔서 제품 구경도 보실 수 있고, 또 농막이 한 열 가지 이상 되는 모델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세컨하우스, 또 주말주택, 예, 또 캠핑장으로 쓸 수 있는 이 modular 주택도, 어, 이십사 평부터, 이십사 평부터 뭐 심지어 한 여덟 평까지도 심플하고 예쁘게 가성비 좋게 만들어진 제품들이 많으니까 관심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한번 오셔서 충분히 구경도 하시고 또 전시장 전체적인 모델도 구경을 하시고 또 상담을 하시면 예, 많이 도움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